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3장 찬송드리겠습니다. 383장입니다.
찬송가 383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1장입니다. 1장 8절에서 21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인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한 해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이제 11월과 12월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함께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화로 우리의 삶을 넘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온 나라가 슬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어린이들, 청소년, 청년들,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믿음 안에서 바로 서게 하시고 또 특별히 슬픔을 당한 많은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떠나 깨어진 세상의 아픔을 봅니다. 주 예수님이 생명을 주셔야 했던 이유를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세상을 위하여 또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과 함께 하시도록 기도하며 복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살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먼저 뜻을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음을 정하여. 결심이죠, 결심. 결심은 언제 해도 여러분 늦지 않을 뿐더러 결심은 언제 어느 때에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마음을 주셔야 할 수 있어. 나는 그냥 가만히 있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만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은 어찌 보면 하나님께 책임을 떠넘기려는 그런 도망갈 길을 찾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을 주실 때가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조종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면서 살기를 더 원하십니다. 다니엘은 형편을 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됐지만 먼저 자기의 마음을 정하고 결심하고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기로 하였던 것이죠.
결심했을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결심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해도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결심하기를 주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는 것을 주저하고 그냥 적당히 하던 대로 혹은 되는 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작심삼일이라고 해도 3일마다 결심하는 것도 귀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작심 1일이라고 하면 매일마다 결심하는 것이 또한 귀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결심을 도와주는 것이 우리의 공동체죠. 우리의 서로의 만남 가운데서 우리는 다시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또 다시 마음을 정하여 뜻을 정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 이것이 이제 신전에 바쳐진 것들이며 왕을 신으로 숭배하는 나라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다니엘은 다른 신에게 바쳐진 것을 먹지 않겠다고 스스로 결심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하십니까? 9절 하나님이, 여러분 이 주어 하나님이라는 주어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놓으셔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결심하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결심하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도 하나님을 위해서 결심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의 개인의 삶과 하나님의 계획이 따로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위해서 결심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굉장히 위대하게 만들어주는 일입니다. 그냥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결심한 것들은 잘 돼봤자 그냥 우리가 잘 되는 것 정도죠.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결심하면 하나님의 일에 우리의 이 정말 만물의 찌꺼기와 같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는 위대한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셨던 은혜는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관장은 다니엘을 봐줄 이유가 하나도 없는, 오히려 다니엘을 제대로 감독하지 못하면 자기 목이 날아가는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여 주십니다. 그래서 열흘 동안 그 말미를 주어서 야채만 먹고 물만 먹고 살고, 그 다음 이제 얼굴 빛을 보고 건강 상태를 보겠다고 기회를 주죠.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고기와 포도주를, 왕의 음식을 마음껏 먹는 사람들과 그냥 야채와 물만 먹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 누가 더 건강하게 될지, 누가 더 영양 상태가 좋았을지는 자명한 일인데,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자, 하나님은 뜻을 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는 일도 하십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사람의 마음만 변한 게 아니라 환경도 변하게 하시고 이 정말 원래대로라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누구에게요? 뜻을 정한 사람, 하나님을 위하여 결심한 사람들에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먹게 되었죠. 그 다음에 또 17절에 보시면 또 하나님이 여기 동그라미 치셔야죠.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게 먼저 그 다음에 마음을 정하겠다. 아니에요. 마음을 정하고 형편은 안 되고 우리의 능력은 안 되고 우리의 가진 것이 없고 그렇지만 마음을 먼저 정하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주십니다. 학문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이 우리 순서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면 내가 하겠다. 하나님 보여주시면 내가 믿겠다. 하나님 이해하게 해주시면 내가 따라가겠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여유 있게 해주시면 내가 드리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먼저 보여주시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언제나 그렇습니다. 말씀을 먼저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의 약속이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뜻을 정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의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그 순종과 인내, 인내와 순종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이에서 성도가 가져야 될 삶의 자세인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 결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결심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결심하여 하나님이 주신 이런 복과 은혜를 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까지 저는 움직이지 않겠어요 하며 그냥 왕이 주는 그 산의 진미와 포도주 속에서 서서히 타락해가고 망해가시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미 좋은 길을 예비해 두셨고 우리가 뜻을 정하기를 언제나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셔야 될 것들이 기억이 나신다면, 기도하는 중에 생각나게 하신다면 그것들을 행하십시오. 그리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이 복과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사람에게 은혜를 얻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환경을 바꾸셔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또한 그들에게 필요한 은사와 재능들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서 뜻을 정한 사람들에게 주신 이 모든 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뜻을 정한 사람들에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행하신 주님의 일을 봅니다. 사람에게 존귀 여김을 받게 하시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고 환경을 바꿔주시고 또한 그들에게 필요한 은사와 재능을 부어주셨던 것을 봅니다. 저희들에게도 동일한 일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은사와 정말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오늘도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우리 환우들 기억하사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섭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